가겠다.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대신 살아서 못 가.
예? 아! 쫀득. 뭔 소리야? 아,
일어나!
드디어 너 뭘 쓴 거야 머리에?
일어나. 내가 요즘 코스프레 인기가 많거든.
아!
그래가지고 관심이 많아가지고 내가 요새 코스프레 좀 하고 다니고 있어.
뭐야 이거? 드디어 머리 이런 걸 입고 다녀. 너
아무튼 빨리 일어나. 학교 가야 될 거 아니야. 아이,
그러고 학교 가게?
어이, 빨리 나 먼저 갈 테니까 빨리 씻고 빨리 나와. 갈게.
쟤는 무슨 저렇게 입고 학교를 가냐. 아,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아, 빨리 씻어야겠다. 에이. 아, 맞다, 우리 집 세면대가 없구나. 에이, 안 씻어야지. <laughs> 에이. 어? 램램이랑 같이 가야지. 램램아!
아, 학교 가야, 어, 안녕.
학교 가자 빨리.
가자.
너 뭐 요즘 컵 그 옷 유행이니?
인가?
뚜띠도 그 옷 입고 가던데?
뭔 소, 뭔 소리야, 이거 우리 학교 교복이잖아.
뭔 소리, 초등학교에 교복이 어딨어.
우리 사립초등학교잖아.
그래?
아, 자식.
어떡하지?
아니, 너는, 아, 빨리 교복 입어. 왜 안 챙겨, 왜 안 입고 와서 너. 야, 이거 입어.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교복이 있었구나 우리 학교에.
우리 사립초등학교잖아. 램램초등학교. 이사장 램램이고.
아, 그래? 아, 이사장이 램램이었어?
어. 아, 민규, 민규.
헐, 이사장 민규야? <laughs> 와, 민규 돈 많나 보네.
음,
학교도 차리고.
이사장님이 돈이 많지.
쩐다 진짜. 이사장님 만나면 치킨 사달라야지.
그럼, 안 사주실걸?
<laughs> 어떻게 알아 니가?
아니, 그냥 느낌이 그래. 사주시겠어?
아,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학교 가기 싫냐? 아,
야, 오늘따라가 어딨어. 항상 가기 싫지.
맞아. 학교는 너무 가기 싫어. 귀찮아. 재미없어.
요즘, 야, 요즘 그 시험 기간이잖아.
아, 너 <laughs> 시험 공부도 해?
아, 나?
어.
너 안 해?
너 되게 생긴 거 안 맞게 시험 공부하는구나.
너 진짜 생긴 대로 노는구나.
<laughs> 깨헷!
와, 진짜 대단하다. 공부해야지, 시험 기간인데.
나중에 게임이나 하자. 어?
아, 시험 기간이라니까 무슨, 나중에 되잖아.
아, 좀 쉬면서 하는 거지 공부도. 아, 너무 하기 싫은데.
에이, 야, 안 돼.
아,
공부해야 돼, 오늘은.
땡땡이 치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땡땡이 치고 한 시간만 놀자 우리.
아, 야, 뭔 땡땡이야.
우리 늦었다고, 늦었다고 뻥치고, 어? 잠깐만 나갔다 오자. 어?
공부 안 할 거야?
아, 공부도 쉬어가면서 해야지. 어? 잘 되는 거야 원래. 응?
너 언제까지 쉴 건데, 그렇게.
해. 어? <laughs> 뭔 소리야?
어?
나 공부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야, 그리고 나도 나가고 싶은데 솔직히 나갈 수가 없어, 우리 학교는.
왜 뭐가 문제인데?
너 몰라?
뭘?
우리 학교 그 전설의 수위 아저씨.
전설의 수위 아저씨가 있어?
너 수위 아저씨 있는 거 몰랐어?
아이, 뭐 수위 아저씨. 야, 본래 빠져나간대.
야, 학교 땡땡이 치다가 수위 아저씨한테 걸리면은 그냥 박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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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에이, 설마 그렇게 강한 수위 아저씨가 어딨어?
야, 안 돼, 안 돼. 나도 몇 번 들어봤는데 진짜 무서운 아저씨야.
어.
힘이 얼마나 센데.
무서운 아저씨라고? 에이, 얼마 세? 야, 근데 나갔다 와볼게.
어?
너 공부할 거지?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
난 공부할 거지. 아이, 너 걸리면 죽어, 진짜.
안 죽어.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에이, 아무도 안 보지? 빨리 가겠다. 헤헤헤. 랄랄랄라. 빨리 학교 땡땡이 치고 집에서 게임해야지. 뭐야? 누구지? 저기 아까 램램이가 말한 전설의.
내일 나가면 너 이제 수업 시간인데 너 거기서 뭐해?
아, 깜짝이야. 아,
뭐해 너 뭐해 뭐해 뭐해?
어떡하지? 아픈 척 해야겠다. 아, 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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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러.
컬러 컬러?
에취 에취.
개병 어?
아, 선생님.
너 진짜 아파?
네, 아저씨 저 너무 아파요. 아, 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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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러.
이마빡 대봐 이마빡.
이마빡. 아!
오, 입술의 온도를 보니까 어이 너 굉장히 뜨겁다. 너 빨리 병원 가야 되겠는데?
그쵸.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가 빨리 가 일로 와 일로 와.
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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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러. 아싸, 도망가겠다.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대신 살아서 못 가.
예? 아! 램램아!
아이, 공부하는데. 뭐야, 너 아까 땡땡이 친다. 설마 너 걸렸니?
너무 무서워, 저 아저씨.
내가 말했잖아, 안 된다니까.
너무 강해.
아, 야, 이제 포기하고 앉아서 공부나 해.
램램아. 하지만 학교 땡땡이 너 잠깐만. 램램아, 저번에 너 슈트 있잖아. 혹시 또 다른 슈트 있어?
음.
헤헤. 예.
야,
응?
아, 진짜 이거 진짜 생긴 대로 노네.
슈트 하나만 빌려줘.
아, 슈트로도 안 될 텐데.
어? 슈트 하나만 빌려주세요. 에이, 야, 네가 준 슈트가 얼마나 센데.
아, 씨, 내 책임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아, 나 있긴 있어.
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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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트.
아, 무슨 도라에몽도 아니고. 자, 여기.
아, 역시 램램에몽. 아. 벗어 벗어.
근데 나도 장담은 못해.
와! 응. 왜?
수위 아저씨가 전설 레전드라니까.
아이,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갔다 올게. 와, 뭐?
갔다 온다고? 그래, 너 아마 갔다 오게 될 거야.
아니, 갔다 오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야, 가고 안 올 거야. 나 오늘 학교 땡땡이 칠 거거든.
그래.
안녕.
그래, 이따 보자.
예. 이따 보자라니 무슨 소리야? 이거 얼마나 좋은.
이 냄새는 아까 그 더러운 놈의 냄새가 분명해.
어,
네, 이 자식아, 어디가 또 어디가?
잠깐만요 아저씨.
어디가? 어디가?
아저씨, 저도 이제 강하다고요.
너?
기술 쓸 수 없나 이건? 이거 기술 쓸 수 없는 모드네? 어떡하지? 따! 아, 잠깐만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요?
아이, 일로 와봐. 선생님 뭐 때리라도 하냐? 들어가. 어디 들어가, 이 새끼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안돼! 램램아!
말하지 마. 다 알고 있으니까, 너의 마음.
어떻게 알아 네가 내 마음을.
뻔해. 다 봤어, 여기서.
봤어? 저 아저씨 너무 강해.
진짜 겁나 신나게 맞더라, 너. 무슨 악기인 줄 알았어.
맞아.
그냥 두드려 맞길래. 야!
어?
아, 내가 너 방금 봤는데 너무 안쓰럽고 너가 너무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내가 진짜 이것까지는 안 줄라 했는데 더 강한 수트로 줄게, 내가.
어. 뭔데? 아, 정말?
아, 이건 진짜 진짜 아무한테도 안 주는 거거든?
어.
불쌍해서 주는 거야, 진짜. 너무 생긴 대로 놀아가지고.
와, 진짜? 아, 고마워.
아,
뭐야 이거? 우와! 와, 대박.
이걸로도 안 되면 포기해.
알았어. 아이, 와, 이건 무조건 성공하지. 와, 짱이다. 와. 고마워 민규야. 아, 램램아.
그래, 민규는 이사장님 이름이고.
고마워 램램아. 맞아. 꼭 성공하고 올게.
뭘 올게야. 그래, 와. 잘 이따 봐.
아, 아니, 꼭 성공하고 오는 게 아니라 꼭 성공하고 내일 볼게. 안녕. 내일 보자.
그래, 이따 보자.
잠깐만, 이거 기술 쓸 수 있나? 어? 뭐? 너 뭐야?
아니, 뭐 하세요? 제가 끌려왔잖아요. <laughs>
<laughs> 와! 우와! 우와! 대박인데 이거. 오케이. 기술도 있구만 이거. 잠깐만. 어? 오케이. 아저씨!
이 더럽고 역한 트름 냄새는?
드름 냄새 아니야 아저씨. 저 드름 한 적 없는데. 아저씨 저 얼굴 보세요.
이 자식이 또 어디 가려고?
저 엄청 강해 보이죠? 아저씨 저 기술도 있어요.
완전 약해 보이는데? 완전 약골 약골.
기술도 있어요. 보이세요?
아프지도 않네.
빠바바바!
에휴. 야, 야, 야. 너도 나갈라 그러지?
당연하지.
알았어, 알았어. 야, 그럼 일로 와봐.
왜?
우리 그럼 우리 아저씨랑 뭐랄까?
예. 뭐야?
상황극 그거 열심히 잘해주면 내가 가게 해줄게.
오케이. 어떤 상황극?
백설공주 상황극이야.
오케이.
너 백설공주 그거 알지? 마녀 거울.
너 이거 지금 다음에 찍을 거 지금 말하는 거냐?
아니야, 아니야. 마녀 거울 알지?
네, 마녀 거울 알아요.
그래, 넌 그 역할 하면 돼. 내가 마녀 역할 할게.
오케이.
그래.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 누가 제일 이쁘니?
너는 아니야. 아!
땡땡땡땡. 정답이 아니야. 그 정답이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려와, 내려와.
아저씨 못 날지요. 난 날 수 있지롱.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못 날지, 못 날지.
내려와.
난 날 수 있지롱. 잠깐만.
와, 방구 끼는 거 봐봐. 더러워 진짜.
아저씨 뒤에 보세요. 아저씨 뒤에. 아저씨 뒤에 보세요. 쟤. 아저씨 잠깐 뒤에 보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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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한번 도망가야 돼. 저 도망가, 도망.
자식아 어디가 너? 씨. 일로 뒤통수 호래기. 이 자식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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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자식아.
그러게 공부 열심히 하지 이 자식이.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안돼. 아! 아! 아, 안돼. 아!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아! 결국 6교시까지 다 해버렸네. 가자, 램램아.
가자.
그냥 공부 열심히 할 걸 그랬어. 아.
전설의 수위 아저씨의 무서움을 이제 알겠지?
응.
우리 학교에서 땡땡이는 절대 없다고.
아유, 우리 아가들 수고했어, 수고했어.
네, 아저씨. 안녕.
집들 들어가 봐.
네. 아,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그래 그래.
안녕.
나도.